노원구의 첫 번째 장소. 이제는 열차가 달리지 않는 옛 화랑대역입니다. 오, 역장님이시네요.
예.
그 역에서 열차표를 샀던 그런 모습 한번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기 역장님, 제가 지금 시간이 급해갖고요. 그 남춘천 가는 그 기차 열차표 있으면 빨리 좀 하나만 주세요. 예, 예.
아, 예.
아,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아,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아, 오십 년 된 그런 가게. 사장님, 여기 소라 세트 하나 주세요.
네.
오랜 역사를 지닌 만큼 이곳은 인근 주민과 대학생의 다양한 이야기와 추억들이 모두 서린 공간인데요. 이곳은 박영천 씨 가족뿐만 아니라 이 마을에 살고 있는 주민들에게도 오래도록 지키고픈 공간이자 역사, 그리고 자부심이라고 하는데요. 이 터전을 지키고 있는 박영천 씨와 함께 잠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만큼 오래 살았으니까는, 예, 제가 이제 형제도 여기서 다 낳고 태어나가지고 뭐 그런
당고개역 뒤편 정겨운 달동네 양지마을인데요. 이곳 양지마을은 그런 옛 모습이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는 모습인데요. 이 삶의 흔적이 묻어난 골목길 역시 누군가가 기억하고 기록해야 훗날 이 풍경이 그리울 언젠가 그 추억의 단상을 꺼내볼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듯 오늘과 내일을 연결하는 기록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다시금 듭니다.
예로부터 자연이 아름다워 조선시대부터 최고의 풍광으로 유명한 정선은 산림자원이 풍부한데요. 특히 정부의 석탄 위주 에너지 정책과 석유 파동의 영향을 받아 초고속 성장을 거듭하며 호황을 누리는데요. 그렇게 수십 년 동안 광부들의 피땀으로 번성했지만 그 영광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지하 육백오십 미터까지 뚫려있는 갱도에서 작업하던 광부들에게 깨끗한 공기를 압축해서 지하 채굴 현장 구석구석까지 공기를 공급해주던 중앙 압축기실은 세계 각지의 원시 미술을 소개하는 원시 미술관으로 거듭났습니다. 탄광에서 캐낸 모든 석탄이 모이던 곳, 지하 갱도로 들어가는 조차장은 기나긴 레일을 따라 마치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나듯 사람들은 새로운 세계에 발을 내딛습니다. 광부들이 탄광의 흔적을 털어내고 일상으로 돌아갈 준비를 시작하던 곳은 지금은 새로운 삶에 대한 희망을 표출하는 예술 공간이 되어 아주 특별한 풍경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수백 명의 광부들이 하루의 작업을 마친 뒤 동시에 몸을 씻도록 만든 광활한 샤워장, 몇 가지 오브제와 그림을 더해 묘한 분위기를 풍기는 전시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침체된 지역사회의 활기와 문화적 정서를 일깨우기 위해 장소가 지닌 특수성 위에 예술로 덧칠을 한 문화 예술 공간. 과거를 마주하며 현재를 이야기하고 또 새로운 미래를 꿈꾸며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목포시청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동윤이라고 합니다.
자동이시네. <laughs> 예.
<laughs> 네.
제가 목포에서 헌혈을 제일 많이 했습니다. 저번 주에 오백삼십육 회, 오백삼십육 회에 헌혈을 했습니다.
오. 오백삼십육 회. 네. 명예로운 기록이네요.
예.
와.
아버지가 만성 신부전증으로 그 다른 이제 새로운 피를 수혈을 받아야 되는데 음.
아, 예.
가족 중에 혈액형 맞는 것을 찾다 보니까 이제 제가 이제 수혈, 아. 헌혈을 한 게 아니고 수혈을 하게 됐습니다. 음. 수혈로 중요성과 필요성을 몸소 체험을 했죠. 아. 우리 이제 헌혈과 체력의 어떤 인과관계를 엮어서 성화봉송을 함으로써 이제 헌혈을 홍보하고 또 헌혈의 이제 중요성을 알리기 위해서 기획을 한번 해봤어요.
네.
음. 헌혈을 지역사회에서 어떻게 더 많이 헌-, 헌혈을 할 수 있게 분위기 조성을 할까, 이 고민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더 외지에 계시는 분들이 헌혈을 하고 싶지만 음. 이제 이동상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헌혈, 뭐 버스는 너무 크고 승용차는 너무 작고, 예, 봉고차 정도로 이제 각지에 연락을 취해서 헌혈하고 싶은 분들을 한번
네. 봉고차 정도?
픽업하는.
이렇게 픽업하는 그거를 음, 체계적으로 제도화 한번 하고 싶고,
우리 김동현 주무관님께 나눔이란 어떤 의미일까요?
항상 생각하고 있던 부분인데요. 제가 왜 이걸 나누는가? 나눔이 저의 나침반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이 나눔을 함으로써 나눔을 욕먹지 않게, 욕되게 하지 않기 위해서 바른 생활과 바른 생각을 갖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